야, 쓸쓸하다 이게야. 쓸쓸하다 못하게 가슴 호멜로 뚜지는 것 같다 이게 정말. 아, 새끼 제살 차린 거 봐라. 야, 임마! 그것도 제사랑 차렸니, 임마? 아, 새끼. 돼지발톱 32란 게 어째 그 한 소리밖에 아니 되니. 들어 뒀다 어째? 아까 저지 내게. <laughs> 아, 새끼, 40살 다 먹은 아까 저지 줄줄 나서 볼만 하겠다. 새끼. 임마, 니너 안까리 염생가 나제야, 어? 아, 새끼. 돼지고기도 그렇지. 통돼지고기 반치라는 게 그게 대단하다. 대단하다. 대단해. 응, 대단하다. 그런데 어째? 내게는 흰살이고 돼살이고 딱 두 사발밖에 안 차려지네. 어? 야, 임마! 좀 스스로게 몰지 말라. 어? 옆 사람 많이 먹는 거 흰살은. 내 먹었다고 어째 가려보니? 어째 가려보니? 야, 이거 좀 정신 좀 똑똑히 살거라, 이거. 야, 말 시키지 말라. 와다다다, 이거. 야, 새끼는 이러면서. 야, 이게 정말 쓸쓸하다. 이거 어떡하는가, 정말. 아, 맞자. 오늘 아침 너희는 생기집이 없던가? 아이고야. 요건 다 먹은 게구나. 야, 요거 들어 도 다 먹었겠는 거, 요거. 아, 역시 저거 놓은 게 없는가? 여보! <coughs> 여보! 여보! 이 양반 또 어디 가? 영애야!
예?
영애야!
예?
햇빛 공개도 다 날라 일어나라.
야, 어찌
야! 그 역시를 들이받아봐라. 오늘 아침에 내내 생진집이 없는가 하고. 아버지는 영쓸쓸해 싹 죽겠다, 지금요.
아이, 아버지는 이제 제사집에서 오면 또 쓸쓸한두. 유, 그런 거 보면 아버지 당뇨병 아이무 안복수 왔겠었구만.
땡! 그런 거 고해방절 맞을 소리나 해.
네.
빨리 나라 역시를 봐라. 어? 생진집이 늦어지겠다. 야! 그 멋있는 매가나 하고 옷이나 다 내오나.
예? 예. 애썼어.
어, 가져.
유야. 자, 야? <laughs> 옳지. 내리 엄마 생지구나. 응? 아버지 아는가 어디 보자. 아버지, 오늘이 6월 초 하루인데 6월 초 이틀 날이면 무슨 날이겐?
어? 무슨게?
6월 초 이틀.
6월 초이틀?
예.
6월 초이틀. 아이고야! 그게 우리 구람까지 새끼 날라래야.
야, 정말. 아이구만. 아이, 어디서나게 왜 코남에 왔다 간 거 모르겠음도.
무슨게?
왜 코남에?
너 왜 그놈에 왔다 갔다고?
예.
어제 돼지판 냄새 나고 또 어제대야?
야, 정말. 6월 초 이틀은 예?
어.
내 엄마 생지라는 거 얼마나 안 돼?
무슨 게라야? 노마 생지라고?
예.
아, 가만히 있자, 그게. 노마 생지 6월 이틀 이틀인지 서른 이틀 그렇지 않던가, 그게?
야, 서른 이틀한 게 세상에 어디 있은지.
아이고야, 요거 오늘 아침에 앉은 자리에 쏠쏠 맡기게 됐구나. 야, 영애야.
예?
<laughs> 어찌까?
예?
너마 없을 적에 너마 생진 둘이서 보따리를 해볼까?
해볼까?
어?
아이, 더워라.
이 추운 뭐? 오늘 사태강 들이봐. 아, 추운 뭐? 보고 안가이 생진을 어떻게 아이고, 여보.
아이, 제사집에 갔다 이제 왔습니다. <laughs>
<laughs> 내일 당신 귀 빠진 나라며 정말 그게.
예? 예? 아이, 당신 어디다 안 깔생긴 나다예요, 야, <laughs> 괜찮아야. 해서 저기 저쪽에 했을까봐.
준이성 르위콰이. <laughs> 여보, 나도 차츰 나먹으며 살아보니까 당신 정말 초체감해가지고 중하다는 게 꼿꼿이 내바다 알기요.
예. 예.
야? <laughs>
<laughs> 당신도 망고개를 벗어지 이제 셈이 드는 모양구만. <laughs>
아, 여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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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여보. 어제 또 깝다른 아처럼 눈두덩이 뻘게 나와, 이거. 야?
간만에 첫 벗어이라고 당신들이 시집온 지 스물 몇 해나 되고 어찌다 안까지 생긴 소리라. 피막 올려 끓는 같은 게, 오, 별났을까만.
아, 너무 격동되지 마. 너무 격동되지 마. 또 밤에 당신 해뜨게 했어, 여보. <laughs> 에이. <laughs> 난 이거 당신 해뜬 다음에 뭐 옆 사람 지나쳐오는 게 무섭다.
예. <laughs> 아이고, 없어.
<laughs>
안 내 생긴 거 딱 당신절로 생각했음도.
아, 거기야, 그렇지.
아이고, 실로야, 귀찮아야.
<laughs> 여보, 그건 그렇고, 자, 볼게.
예.
그, 돈 내놓으니까 옳지 않을까?
아, 예, 나를 보내겠어.
영애야, 영애야, 빨리.
예.
<laughs> 영애야, 그게 문제는 그렇지야.
<laughs> 예? 예.
내리게 되면 내 앤똥무 생기거든. <laughs> 그러게 하니까 아버지는 꼭 태도 표시가 있어야 한다 이렇거든.
예. 예.
아버지 지금부터 태도 표시.
예. 어야.
10전에
아이고, 실로야. 유.
30전에 38전 다 더 놀고 나머지 아버지 태도 표시. <laughs>
아이, 38등 가지고 어떻게 생지샘도?
아, 네가 먼저 보태라.
야, 그거는 좀 다치지 마소. <laughs> 한 10원이면 될까?
에구, 내 기생진섬에 보들보들 떨겠네. 아, 돼지 팔았겠다. 한 100원 몇이요?
음식이람도 100원은?
야.
야, 이 나네 정말 정신 나간 소리를 한다, 야. 야, 얘 20원도 많다, 야. 너 아버지 어디다 생긴 소리라, 그렇지. 그렇지, 이 돈은 뭘 했대리다. 동녀야, 잘 쪼개써라.
예? 예?
옳다. 회계 준비해야 된다.
예.
차렷! 사령관 행공독이 쫄도 현영에게 임무를 하더람.
첫째로 동무 어머니 좋아하는 감자국수부터 쌀 것이고, 둘째로는
예? 지금 생진에 감자국수 먹는 집이 없음.
야, 감자국수인데 일이냐?
아야, 엄마 오지다.
옥수국수보다 낫지, 야. 아, 참 못할 생각은 어떻어? 야?
<laughs> 이 군대들이 별소리 하다 한다야. 난 감자국수 뭐 다 싫어요.
그렇지요.
아, 생지랑 이름 달아 먹으면 되지. 난 일 없음. <laughs> 뭐야.
겜 감자국수는 조금 싸겠어요.
옳다. 돈도 못하는데 조금 싸고, 그리고 너 어머니 몸보신 하도록이 달걀도 몇 개를 싸고, 그리고 아, 마른 납치라든가 마른 명태를 쌀 것이고.
예. 예. 뭐 있다고?
아이,
아이, 아버지.
그래, 어?
야.
아버지 술안주 하자는 게 누 엄마를 뭐 못시키자는 게.
예.
야, 봐라. 아, 그래, 내 달걀도 싸고 이래재야.
예.
그냥 돼지고기 꼭 사라.
예.
돼지고기는 꼭 흰살 비계짝으로 뭉토닥 터그닥 살 것. 예.
아이, 아버지 이거 보소.
어우야, 이거 봤어.
엄마는 입에라 신사를 대지도 않는데 무슨 아버지 돈 노릇하다 꾸리지 않네.
야, 말하는 거 보. 야, 말하는 거 보. 야, 주체 너마지 내야.
이제
어? 너마 밤에 잘 때 잡소리 하는 거 보게 되면 소박에 고비 없는 게 미냐 항알긴다 지금.
예. 예.
아이고, 실로야. 어찌다 저런 소리라는 거. 콧말기 다 징해 난다요.
아, 여보.
예.
당신 앉았다가 불새 와가다 일어나게 되면 앞이 새까마면서 수탄 오각배리 왔다 갔다 왔다 갔다 이러재요.
예. 아이, 당신 내 소박에 들어갔다 나왔잼도.
무시게?
어찌 뭐 그렇게 진짜이도 다함도. 아이고야.
이 머들 같은 게 내 당신 소박에 들어갔다 나온 무시게.
예? 아무야, 기타가. 아이고, 잠깐만.
아이고, 오늘 아침에 다 영화 재밌게 나왔구만.
오야, 예.
<laughs> 야, 아, 요 안 가요? 내 쓸쓸 말길래서는 아예 한다, 요거 정말. 여보!
예?
자, 가도 이렇게 하는지.
날래 보냈어.
내 정보 다 가갖구만.
야, 여기야!
가라.
여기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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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올라, 올라.
어제? 아니,
<laughs> 또 무슨 너만 다른 부택 있겠는데.
어우야, 야, 내 마 생긴 세겠냐?
<laughs>
너 아버지 좋아하는 세책값도 좀 싸우나라.
어떻게 나?
아, 예.
세장가부? 아, 내가 그만 두시면서, 야.
에구야, 그랬는데.
예, 아버지 책가방 그만두겠습니다.
야, 야.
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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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야. 야, 무슨 소리야? 또 해야 되겠냐?
아이고구만.
아유, 진로야.
야, 또 이렇게 모자라면 어떻게 하겠냐? 그래야면 우리 그렇게 하자.
야야, 모르겠다, 야. 쓰이다, 야. 용애야, 그내 먹을 것도 좀 싸우나라.
예.
옳다야.
<laughs>
내라고 신발 한번 공부하겠냐? 한 50전이 들고서 옥시티게 들고 보거나.
예?
빨리, 빨리, 빨리.
유, 기타가.
여보.
예.
에이, 당신 실실했어.
아야, 어때 이리 부끄럽게 곰도.
어제 까치배 때들어 얼렁떨렁한 게 뭐. 공아지 새끼들 봐서 내가 거다 해줬는가 나겠다.
<laughs> 옥실로야.
어떤 게 본같이 엄마에 왔다 갔었구만.
그랬다며? 어제 와서.
내일이 내 생지라고 다 꼬무 해가지고 왔었다구만.
무슨이라? 다 꼬무?
예.
정말요?
아우야, 정말 내 거짓말 하겠습니다.
아이고야, 요거 두둔주의 기벌떡 열기를 소리구나. 요거 어떻게 하는가, 요거.
야, 이거 없어. 이거 있잖아요.
야, 기름이 우렁우렁한 게 기름이 좋다.
예.
<laughs> 하여간 동무마 동목의 명령이 대단하구만. <clears throat> 그런데 내게는 무슨 좋지 않은 일이 있는지 늘상 이게 있을까 하더라.
이 아들 잼 꺼디는? 당신 대니 포도주로 싸웠었더구만.
무슨 포도주?
예.
<laughs> 아, 새태한 포도주 때 빨간 포도주 때.
엄마, 안 내가.
아이고야. 요 다 꼬보니까 가비다 후치지 않다. 요거 어떻게 하겠 요거. 요거. 잡자, 잡자. 내가 못 먹지, 요거 어떻게 먹니? <laughs> 오, 여기 닭이 오버리구나, 여기. 아이고야, 해출 막 올리미는 것 같다. 야, 난 요거 영 먹기 싶어 한다. 지금 나는, 야, 영 먹기 싶어 한다. 어떻게 하게. 요 파리 새끼들 나도 못 먹는데 전에 먹자. 요런 요. 조안가이라고서 음식에 맥가기를. 파리 앉았던 개눈깔 사탕도 아이지는 게. 에구, 내디 모르겠다. 내 먼저 썰썰이 말기고 보자. 여보, 내 먼저 썰썰이 말기고야. 전화기 위에 큰 암탉 하나 잡아줄게야. 먼저 어찌겠어. 썰썰 좀 말기자네 좀. <coughs>
아우야, 지름이 떨어진 게 어째 자꾸 집이 다른도?
어? 아, 여보.
예?
이 닭곰 잘 봤을 때,
어째 그램도?
어째 이런가? 그 닭 주제랑 뭐 잘 보. 어째 이게.
아, 이게 파래인가?
야?
아이고, 없어.
하차 이거 아이 먹겠냐 이게?
아우야.
아이고야, 가만있어, 가만있어. 이거 내 또 고연한 소리 해놔서 이 양가에 아이 먹겠다. 이거 어떻게 하는가 이거 정말.
야, 그럼 이거 어찜도?
아, 가만있어, 보겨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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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보겨.
예.
아이고야!
예.
여기 대가리 새파랗게 배수가 신발이구나 이거. 아이고, 어떻게 하냐? 그거 뒤에서 내가 뭐? 그 뒤에서 들겠다 그게. 아, 싸게 보게 와, 토, 토, 토.
야, 아우, 날래 내다 대뿌림서.
야. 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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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대지겨, 대지겨, 대지겨.
야, 동무 엄마도 정말 답답하고 어찌 이런 거. 정말 얼빠나길 정말 얼빠토라지요, 정말.
야, 오마이도 깨는 그런 소리를 하지 맙소.
나 못하지 뭐.
아, 그달란 거 못 먹으면 맙지.
야,
날래 내가 대뿌립소.
야, 돼지겨.
에휴, 기차다야.
당신 아이 먹으면 돼지지 못해 하겠어. 글쎄, 술 먹는 사람 같은 술 먹고 무슨 아태도 먹을라. 술 한잔 큰 문제 없겠지만은. 에이구야, 당신 아이 먹으면 저게 다 돼지다.
어구야, 아이고 맙소.
저게 다 돼지고 술 야?
아, 이거 맙소. 술안주는 이렇게 했음도?
저기 이제 술 한잔 이렇게 할까?
예? 글쎄 말이구만, 그 아깐 거.
야, 그럼 어찌다 좀 먹어봤다.
예?
에이구, 내가 다 술을 붓어. 간대서 내 희세사 하겠소.
어우야, 이런 어우야, 그럼 내 한 잔 붓겠어.
자, 먹어보자. 야, 먹어보게. 야, <laughs> 에이구, 내 간대사 이게 지금이야.
오, 기차다. 아, 다, 날래 한 잔도 없어.
아이고, 야, 요거 어찌래, 야, 요거.
<laughs>
아이고, 생진디 술꼬지 부서질까 미안하다. 당신 먼저 줘.
아이고야, 날래 한 잔도 없어.
아이고.
야, 예? 아이고,
아이, 술날 표매 먹어 그런지 괜찮아요. 저 맛이 나.
아이, 저기,
먹어봐. 어?
아이, 아버지 어째 닭공 잡순도?
나 벌써 너마 생긴 산다. 아.
예?
어야, 아버지 맴이 약해서 그랜다.
야, 나도 죽지 못해 먹는다, 지금 연거든.
아버지는 어떻게 그리 염치 없음도? 그거는 왜 카나미 오마를 뭐 못시키다 형계인데 어떻게 그리 세배 때가리 없음도?
야,
아무 개소리나 시간이야, 니.
아, 이리 맞죠. 영애야, 그런 일이 있다. 날래 잡수자.
오마는 어떻게 그리 욕심이 없음도?
야,
제 앞에 차려진 것도 남에게 뺏기우면 유부시라구만.
야,
남의 얘기라, 남의 얘기라. 이만한 짓살, 뭐, 이거. 그래, 제 내 이야기라, 이거.
아버지는 그 닭고기 목에 넘어간도?
어찌래, 두지를 마마가 다 쳐놓으랴, 너.
야, 어제 이랜도 정.
어? 어찌라냐. 그래, 너마이가 원래 손 들어야, 그게.
유야, 욕심되지 같다.
아, 용애야. 달기 변했더라. 어찌 뭐 시팔이 닭주대에다 쉬를 쓸어놨대니?
예? 쉬를 쓸었더라고?
은하라.
아이, 내 호다뽀를 꼭 덮어놨는데. 아버지 내 보겠어.
야! 니 방역잠이야?
아유, 어째 이랬노?
어?
어제 모두 큰일이 났다고 소리치면 이랬도 날래 잡수소.
야! 니 방역잠이야? 니 방역잠이야?
야, 유야.
어? 이거 새끼랑 쟤랑 뭐라? 이거 새끼랑 쟤랑.
그지?
야? 다른 집 아들 같은 아버지, 그게 쉬라스라서 배라게 잡수지 마. 이래가는데 이게 나오세 후더 지금 더게 지금 그게 어찌라니 그죠? 어찌라니? 이런 게 세제만 바라가게 지금 제비를 뜨물에 나가는 김치뿌리가 다 먹인다는 게 이런 게.
<laughs> 아이, 당신이 무슨 돼지 새끼라고. 아, 또 물이 나가는 김치뿌리 다 먹겠음도. <laughs>
그 머저리 또 그 머저리야. 어이구야.
유, 원래 동네 나가서 아버지 썰썰이 장군의 소리 낮춰들고 못 댕겼구만.
야, 살랑살랑 말해라, 야.
영상 들어서 내 이래 아버지
당신들이
다,
시계이다.
의미를 알고 온가 두라다. 어이구, 눈을 희뜩희뜩하며, 어이구. 내 원래 이 마승애 같은 네가 날 베기 싫어서 내 주하러 올라가든지, 야, 기칠 시집 보내든지 해야 되지, 원래. 야야야, 너 다 먹어, 다 먹어, 아이고, 아이고.
야, 그래도 어찌했던도 다 쓴, 어우야, 이거 뭐지야?
가서 다 먹어. 아, 너 다 먹어, 다 먹어.
야, 달기다리 떨어진 거 밟아놔도. 이거 봐 없어. 메디컬 됐을거만.
아구야, 여기 닭이 엄지발가락 떨어졌구나.
시기란도.
어디 가면 물러가, 시작해. 에이구, 내 애들 큰 엉덩짝을 뭉개나, 요거.
아이.
이거야! 아버지 완전 다 따버리네.
어야, 쌀 거 다 쌌냐?
예.
아이, 순대는 무시래 쌌니?
무슨이야, 순대? 큰 배려, 지금 작은 배려.
어우야, 이거 봐 없어. 이거 봐 없어.
어구, <laughs> 요거 어찌겠냐.
아구야, 낙지도 싸고?
무지개, 들으면, 그가도, 그게 술안주 좋다, 이게 술안주
예. 야, 이
아이고, 좀
좋다.
아버지,
시켜진다, 야.
<laughs> 어?
아우야,
완전 밀대미리 제끼리야, 다녀.
아, 이까지마. 너도 하나 먹어보게?
시스구만.
먹어봐.
아이, 먹겠어.
아이고, 역시 비싼 게 맛있겠다. 먹어봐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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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다시 하나 먹어보겠어?
아구야, 나 씻을거만.
<laughs> 자, 또 먹어.
야, 씻을거만.
먹어봐. 먹어봐. <laughs> 똑같이 농가 먹으면 맛있지?
이, 야!
아가! 이거 치게.
예.
보자. 야, 어제 생선 부치 없냐?
낙지는 생선 무채임도.
새치내기란다?
예?
생선집에 꼭 새치내서 해야 된다. 그래야 매운탕에서 배달 불가게 먹지.
야, 난 씻을거만. 비린내 나서 딱 아쓰라거만.
너들 같은 게. 저를 먹으라 안가 뭐야지. 응?
그래, 아버지 잡사 그램도, 더 어디 있음도.
넘어가겠다. 여보!
예?
야, 돈 줘.
어, 내 도요 없을거만.
아, 저 모들 같은 게 재상세 셈에 바로 무슨 내장세 저렇게 얘기요, 저게? 어째? 어서 쫄딱 뺏기로 그 전에 못 내려겠어, 저거?
야, 야, 아버지 유말이다.
야, 엄마 야, 야.
무슨 유마? 이거.
어제?
네 엄마 배딸 제발.
어제?
배복작을 제발, 확 제발, 확 제발, 제발. 강조, 강조.
야, 이게 뭐야?
야! 개껍질 고양대.
배급칠 거야? 여기 돼지판도 있다. 저 뭐들 같은 게 내 밤이면 그거 취해 날까봐 날 밤에 어디를 가게도 못한다.
야,
전부 뜨고.
야, 영애야. 이견 명령동사 할 준비도이다. 준비할 도이다. 야, 지켜다, 야.
야야, 맹년 농사하고 뭐지 생긴 먼저 세고 보자.
아우, 야, 아니구만.
야, 이게 없어.
야,
야, 엄마,
아이고라.
이거 내 못 야, 생진 먼저 세고 보다 이게 무슨
야, 아버지. 야, 아버지.
아우, 잠깐야. 영애야, 영애야.
오늘 가도 가도.
엄마!
아요, 시래기 같은 것들은 논다, 요것들 요게. 못 가져가. 야, 요거 못 가. 야, 오늘 생긴 세야 죽겠다.